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안내해드리려고 나왔고요. 일단 오늘은 두 개의 타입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대출 감정 중이라서 노출하기는 어렵고요. 그리고 면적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은 스물세 평 나오고요. 실사용 면적은 서른세 평이 나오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공간들이 굉장히 넓어요. 또 입지 조건도 초등학교, 중학교, 각종 생활권 모두 도보 칠 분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자차 이용하시면 하남 생활권 또는 서울 강동 생활권까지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네, 지금부터 외부랑 내부를 꼼꼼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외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을 볼 건데요. 아직 공사 마감이 안 되어 있어서 선은 안 그려져 있지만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거든요. 일단 좌측에도 여유로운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우측도 공간이 아주 여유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보러 가시죠. 네, 전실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이 벽이랑 바닥이 타일인데 아이보리 톤이거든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들고요. 우측으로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위치해 있고요. 아래쪽은 띄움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네, 약간의 복도를 지나오시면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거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층고도 높고 거실 사이즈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다 실크 벽지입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예정이고요. 조명은 메인 조명 없이 다 매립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역자로 은은하게 간접 조명까지 넣어주셔서 집안 분위기를 더 은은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우측의 소파 자리를 보면 일단은 여기에 사 인용 소파가 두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육 인용까지 충분하게 두실 수 있고요. 반대편 아트 월 자리에 티비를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트 월은 그냥 포인트 없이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호 살펴보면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 사용했고요. 여기가 정남향이라서 집이 굉장히 밝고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거실 공간도 깔끔하네요. 네, 주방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쪽에 월 패드랑 각종 스위치, 보일러 컨트롤러는 들어올 예정입니다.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이고요. 바로 이 펜던트 조명 아래가 식탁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 인용 정도 두실 수 있고요. 가로로 두시면 육 인용까지 충분하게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오시면 여길 뭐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삼 구 쿡탑과 후드 들어와 있고요. 이 벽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서 더 깔끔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우측으로는 싱크볼 들어오고요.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맞춰주셨습니다. 아, 페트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 끝에 냉장고 한 대 들어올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 이 다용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공간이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보조 주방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싱크볼 크게 있고 이 구 가스레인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나는 음식은 이쪽에서 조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두시고 위쪽으로는 건조기 두시고요. 공간 배치를 잘 하셔서 김치냉장고를 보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봤고요. 안방으로 가볼게요. 와, 안방으로 들어왔는데 안방 사이즈가 굉장합니다. 압도적이에요. 이 벽 한 면이 쭉 붙박이 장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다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한데도 공간이 아주 여유 있기 때문에 큰 침대 하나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 일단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이 안쪽으로 파우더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라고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사실상 드리는 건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마저 공간이 아주 여유 있게 잘 나왔습니다. 이쪽에 양변기 있고 세면대, 그리고 수납도 넉넉하게 되고요. 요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수전까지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파티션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네요. 이렇게 욕실 공간까지 다 둘러봤고요. 나가서 공용 욕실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바로 우측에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변기 있고요. 세면대, 수납장도 넉넉합니다. 이쪽으로 해바라기 수전도 있습니다. 어, 여기도 파티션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네요. 이제 우측에 중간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쪽 방은 솔직히 너무 넓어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여기 천장에 에어컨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시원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환기창도 크게 있고요. 어, 이쪽에 침대 두시고 반대편에 책상 두시고 요 끝에 붙박이장 한 세 칸 정도 두시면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너무 좋다, 크기가. 네, 중간 방까지 봤고요. 이제 마지막 아까 전실 바로 옆에 있던 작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방도 크기가 잘 나왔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방부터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소재는 다 동일하고요. 이 방은 뭐 서브룸이나 서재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 picture rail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못 박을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옆 타입으로 이동을 해서 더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전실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사이즈가 확 넓어졌고요. 일단 좌측에 보시면 신발장 키 큰 장 네 칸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동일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시자마자 주방이 보이는 구조이고 거실로 가려면 저기로 가야 됩니다. 굉장히 멀어요. 네, 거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와, 거실 사이즈가 전원주택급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 먼저 소재부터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다 실크 벽지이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예정이고요. 메인 조명 없이 조명이 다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우측에 소파가 두어져 있는데 여기에 그냥 티비 두시고요. 반대편에 소파, 고급 소파 한 팔 인용 되는 거 이렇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호 살펴보면 창호는 동일하게 케이씨씨 이중 창호고 요 세대에 조금 단점이 있다면 북향이에요. 대신에 view는 굉장히 좋습니다. 숲view고요. 힐링 포인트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환기창 추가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월 패드 가려면 너무 멀어요. 여기에 있거든요. <laughs> 이쪽에 월 패드, 스위치, 그리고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올 예정이고요. 아, 공간이 엄청나네요. 네, 주방은 구조가 많이 변했어요. 일단 요 중간이 이제 식탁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따로 펜던트 조명은 안 내려옵니다. 그래도 어둡진 않아요. 굉장히 밝습니다. 육 인용까지 충분하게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냉장고 두 대 배치하실 수 있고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구조이고요. 일단 우측에 삼 구 쿡탑과 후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싱크볼 크게 있고 환기창까지 완벽하게 배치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아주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위에가 전자레인지, 아래가 밥솥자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보조 주방까지 이렇게 넓을 수가 있나 싶네요. 일단은 싱크볼도 아주 큰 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이 구 들어와 있고요. 환기창도 아주 큰 걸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수납도 가능합니다. 보일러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인 냉장고 더 놔도 될 것 같죠?
넓어가지고.
수도가 나오니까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요. 또 수도가 따로 나오기는 합니다. 잘 활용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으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의 안방 크기가 일반 빌라 거실 사이즈죠?
더 큰 것 같은데요?
더 큰 것 같죠?
네.
엄청 큽니다. 일단 여기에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와 있음에도 공간이 너무 여유가 있어서 여기에 추가적으로 테이블과 의자를 배치를 하셨습니다. 그만큼 넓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 세대만의 장점이 있다면 바로 안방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추가적으로 있는데 아직 공사가 완벽하게 되지 않아서 조금 보여드려도 감을 못 잡으실 것 같아요. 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오고요. 여기도 간접 조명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와 있네요. 따로 이제 요 안에 붙박이 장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옷이나 이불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네 칸 넉넉하게 들어와 있고 여기에 환기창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일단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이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이 있고요. 부부 욕실에는 아쉽게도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안방 공간까지 둘러봤고요. 옆에 있는 서브룸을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자녀분들이 없으시면 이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방만 유일하게 시스템 에어컨이 빠졌어요. 여기까지 넣어주셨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블라인드 뒤쪽으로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에 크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여기 공용 욕실로 가볼게요. 네, 공용 욕실로 왔고요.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있고 여기는 파티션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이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까지 완벽하게 있고요. 약간의 단차를 또 주셨네요. 그리고 중간방으로 가볼게요. 네, 중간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오고요. 가구 배치해보면 이쪽에 책상 두시고 침대 두시고 붙박이장 세 칸 정도 두시면 완벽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환기창도 있고요. 이제 다 본 건가요?
네.
네. 좀 같이 나오고. <laughs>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을 안내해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